오늘 이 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우리에게 익히 잘 알려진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소리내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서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마태복음 칠 장에 있는 어, 귀한 우리에게 잘 알려진 말씀이죠. 오늘 제목은 말씀이 반석입니다. 아, 제목으로 같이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너무나 극렬한 대조를 이루고 있죠. 여기 이 말씀이 나온 배경은 그러므로로 앞선 마태복음 칠 장의 상, 앞에 있는 바로 그 율법과 행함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는 그 본문 가운데 결론적으로 그러므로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 듣는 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는 자예요. 그래서 오늘 듣고 행하는 자와 듣고 행하지 않는 자가 어떤 사람인가? 지혜로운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주초라는 단어예요. 주초, 기초라는 것이죠. 그래서 종종 우리는 집의 재료가 무엇인가, 똑같은 집을 짓는데 반석 위에 있는 집, 모래 위에 지은 집, 재료를 얘기를 하곤 합니다. 그러나 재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기초의 문제죠. 무엇으로 집을 짓든 간에 그 기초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무너지는가 아니면 건재한가, 이거에 대한 말씀이에요. 근데 이것에 대한 동일한 말씀의 기준이 뭐다? 예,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가 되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무너지지 않아요. 그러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어리석은 자로서 모래 위에 집을 지음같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무너진다는 거죠.
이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주초, 반석, 이 반석이란 말이 원어로 페트라잖아요. 페트라. 돌덩이에요, 돌덩이. 예, 페트라. 돌, 돌, 바위를 가리켜요. 이 바위가 뭔가, 반석 되신 예수께서, 우리가 지금 찬양 불렀잖아요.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나의 생명이신 하나님. 바로 주초죠. 우리의 기초가 되는 모든 것. 그러면 그 반석 위에 기초를 두고 집을 세운다는 건 무엇일까요? 예, 결국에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이 집을 세우는 이 작업에 있어서 결국 말씀을 늘 상고하고 묵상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 명확해요. 오늘 말씀 제목이 말씀이 곧 반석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집을 똑같이 짓는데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 때 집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이 반석 위에 집을 져야 되는데 그 반석이 뭐냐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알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어쨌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이 늘 우리 안에서 반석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 평상시에는 우리가 집을 반석 위에 지었는지 모래 위에 졌는지 구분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핵심이. 그럼 어떨 때 차이가 나냐? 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 불 때예요. 비가 내리는 것 알잖아요. 얼마 전에 우리 한국에 물폭탄이 떨어졌잖아요. 너무나 귀중한 생명들이 어, 참 많이 희생을 당하고 자연재해적인 원인도 있지만 또 인간의 잘못된 어, 대비하지 못한 그런 것으로 인한 인재도 분명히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을 접해서 참 한, 잠깐 기도하는 시간도 가졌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봐요. 자, 반석이냐 모래냐의 차이는 평상시에는 가늠할 수 없어요. 언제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 창수는 뭐예요? 홍수예요. 비가 너무 많이 내니까 물이 차갖고 홍수가 나와서 휩쓸어 가는 거죠. 그런데 그럴 때 반석 위에 있는 집과 모래 위에 있는 집은 확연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럼 우리 삶에 이거를 적용하면 언제일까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건 뭐예요? 예, 고난받을 때죠. 환난이 임할 때예요. 신앙의 위기가 올 때예요. 그럼 무슨 차이입니까? 평상시에 반석이냐 모래야, 모래냐의 차이가 뭘까요? 예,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말씀이 반석입니다. 결국 평상시에 얼마만큼 우리 안에 말씀에 대한 묵상이, 말씀에 대한 깊은 깨달음이 늘 말씀을 가까이 있는가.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큰 차이를 나요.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은 어때요? 말씀을 들으나 행하지 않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말씀이 우리 삶에 체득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수많은 말씀을 듣지만 너무나 어 좋은 말씀이야, 그렇지, 그렇게 살면 좋겠지, 그리고 교회 문 밖을 나서면 그렇게 살지 않죠. 바로 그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첫 번째는 평상시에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차이가 나지 않지만 바로 이러한 위기가 오고 환난이 오고 고통이 고난의 순간에 차이가 크게 나는 것이죠. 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평상시에도 늘 꾸준하게 말씀에 대한 훈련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위기가 올 때 이런 비바람, 창수, 바람이 불 때 말씀을 붙들게 됩니다. 똑같은 위기를 맞아도 우리가 위기 속에 그 사람의 본심을 알 수 있다 그러잖아요. 위기 가운데 어떻게 하지 당황하면서 이리저리 막 정신없이 뛰어다닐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와중에 잠시라도 기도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까를 행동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단순히 위기, 긴박한 상황뿐만이 아니라 신앙의 위기가 올 때, 그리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똑같은 경우에 중요한 것을 선택할 때 바로 이런 것들이 작용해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내게 유익되는 것, 손해보지 않는 것, 그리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을 추구하며 그것을 선택하겠지만 우리는 항상 뭐예요? 기준이 나의 이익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겠지요. 말씀이 채워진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을 추구하는데 우선순위를 둘 거예요. 이게 그냥되지 않아요. 우리는 예수를 믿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순간, 결정적인 순간에 말씀대로 선택하지 않아요. 내게 유익되는 걸 선택하죠. 그런 걸 보면 평상시에 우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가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목사지만 가끔 과연 나는 평상시에 말씀을 얼마나 채우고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저도 당당하지 못해요. 그렇지 못할 때도 많거든요. 물론 말씀을 전하고 목회를 하니까 늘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때를 따 어떤지 못든지 늘 말씀을 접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 가지고 되어지는 것이 아닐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이 반석입니다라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만이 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는 것은 말씀이 제대로 선포될 때입니다. 교회가 윤리 도덕, 고차원적인 윤리적인 도덕적인 것을 가르치는 그러한 윤리 학당이라면 문제가 달라지겠지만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생명을 전하는 곳이고 복음을 선포하는 곳이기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석학이 올지라도 교회에서 우리가 유명한 석학이 온다고 설교시키지 않습니다. 설교는 일정한 훈련을 거치고 검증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되어진 말씀의 수종자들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아무나 그저 서서 말씀 선포한다고 설교가 되지 않아요. 그게 차이인 거죠. 오직 말씀만이 교회를 교회답게 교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가정은 어떨까요? 저는 가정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가정의 문제도 역시 말씀의 빈곤에서 와요. 말씀이 채워지면 우리가 다툴 수 있고 또 논쟁할 수 있고 불화가 생길 수 있지만 이내 말씀을 통해 다시 치유되는 역사가 있겠죠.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그런 게 없이 계속 틈이 벌어지고 계속 간격이 넓어지고 좁혀지지 않으며 완전히 갈라선다면 그것은 말씀이 적용되지 않는 그러한 삶이겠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사역도 똑같습니다. 사역의 현장에서 때로는 서로 성향이 맞지 않고 기질이 달라서 부딪힐 수 있고 다툴 수 있지만 이내 말씀 때문에 봉합되고 말씀 때문에 용납이 되고 말씀 때문에 손을 다시 잡게 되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도대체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의 신앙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선교사 여러분들, 또 우리 동역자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새겨 들어야 돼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서로 좋은 일을 같이 하자고 손을 잡았다가 이내 얼마 가지 못해서 깨어집니다. 그냥 깨어지는 게 아니라 완전히 원수가 되어서 깨어져요. 왜 그래야 됩니까? 왜 일 때문에, 더군다나 하나님의 일 때문에 왜 우리가 원수 져야 됩니까? 저도 이런 일을 경험했지만 지나서 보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스럽고 정말 뭐야, 아, 내가 많이 부족했구나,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일 때문에 여러분 상처받거나 일 때문에 원수 맺지 마십시오. 차라리 시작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저는 요새 선교사님들 만나면 대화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협력은 일을 같이 하는 게 협력이 결코 아닙니다. 물론 일을 같이 하면 좋겠죠. 그러나 일을 같이 하지 않아도 협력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터득한 거예요. 처음부터 일로, 일로 같이 하자, 이것을 협력의 모든 것을 생각하니까 서로 맞지 않으면 뭐예요? 틀어져 버리죠. 협력이 안 돼요. 종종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 협력하지 못한다, 개개인은 너무나 뛰어난데 같이 하는 걸 못한다라고 얘기하죠. 저는 이 원인이 시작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시작이 달라요. 제가 몇 주 전에도 설교를 했지만 참된 협, 협력, 합력의 시작은 인정함이다 그랬어요. 다른 일을 인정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좋아서가 아니죠. 여러분 인정하는 게 꼭 좋아서만 받아들인 거 아니에요. 때로는 싫어요. 어, 왜 저러지? 그러나 그 모습 그대로 다름을 인정하는 이 마음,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사역을 존중해주고 서로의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은 그 사명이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진정한 협력이 시작돼요. 그래서 그렇게 마음이 먼저 모아져야 돼요. 마음이 모아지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의 그 의식이 회복될 때 진정한 협력이 시작됩니다. 그래야 일로서 부딪힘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조금 부딪힐 수 있어요. 그래도 뭐예요? 하나님 나라라는 원대한 비전 때문에 그러한 다툼이나 불협화음을 인해 말씀으로 승화시키죠. 이것이 차이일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전혀 다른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무엇이 다를까요? 눈, 코, 입 똑같고요. 경제활동 똑같이 하고요. 어, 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이잖아요. 무엇이 다릅니까? 우리 안에 내재된 우리의 삶의 방식, 가치관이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그 다름을, 그 다름을 우리는 표현하는 게 너무 서툴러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상종 안 한다. 아, 저기 약간 상대하지 마. 우리는 종종 이런 제스처를 쓰는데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아요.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 묵상, 말씀이 우리 안에 내재되면 반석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사탄의 공격을 막아내는 것은 말씀의 능력이에요. 예수님이 사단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실 때 전부 말씀으로 물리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그러지 않아도 신적 능력이 있으셨을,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런 거로 뭐 신적인 초자연적인 힘으로 사탄을 압도해서 무찌른 게 아니라 가볍게 말씀으로 물리쳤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의 원리 속에 말씀이 내재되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말씀이 늘 우리 안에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인본주의적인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이에요. 그 인정하셔야 돼요. 사람은요, 우리 예전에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유명한 스님이 뭐 비워라, 그런 뭐 유명한, 그건 당연한 얘기인데 비워라 그 말로 아주 한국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킨 적이 있어요. 비워라. 맞아요. 잘 비워내야겠지만 여러분, 사람은 근본적으로 이 내면이 비워져 있기 때문에 항상 무언가를 채우려고 하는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갈급함, 육신적인 배고픔이 아니라 영적 갈급함에 무언가를 잔뜩 채웁니다. 그래서 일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갖은 방법으로 그 허기를 채우려고 돈으로 채워보기도 하고 명예로 채워보기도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에 탐닉하며 그래서 중독이 발생하잖아요. 수많은 중독들이 거기서 나와요. 만족스럽지 않으니까 그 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중독으로 나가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영적 갈급함을 뭐로 해소하십니까? 성경의 그 목마름, 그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을 말씀으로 채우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거든요. 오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결국 우리 안에 말씀이 채워지지, 채워지, 채워져 있지 않으면 다른 것이 채워질 수밖에 없어요. 비워둔다고요? 그것은 그냥 우리의 바람이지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평상시에 늘 말씀 묵상이 되어진 사람은 위기 가운데, 환난 가운데, 결정적인 고난의 순간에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이기게 될 거예요. 그것이 저는 바로 이 주초인 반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도 분명히 그런 의도로 말씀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끊임없이 들었던 말씀이에요. 누가 봐도 반석 위와 모래 위, 당연하게 반석 위에 있는 집이 튼튼하고 모래 위에 있는 집은 물이 차고 넘치면 무너질 거 당연히 알고 있어요. 그건 아, 어리석은 일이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다 인지하고 있지만 정작 그 방법에 있어서는 너무나 쉽게 우리가 말씀을 외면하죠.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금요 기도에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있을 줄 압니다. 말씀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그냥 관심을 갖는 정도가 아니라 말씀이 곧 생명이고 말씀이 곧 나의 반석이란 사실을 깨닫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저희 목양교회에서 말, 날마다 이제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얼마나 동참하고 계신가요? 힘들어도 그 말씀 이십 분 저도 가끔 빼먹을 때가 있어요. 그래도 중간중간에 채워놓기는 하는데 여러분 좀 더 우리가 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래서 언제든 다시 말씀으로 일어설 수 있는 준비를 갖춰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다시 시작하십시다. 오늘 이 순간 다시 말씀으로 무장되어 그 말씀으로 무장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갈 거예요. 그러한 선교사님들, 인간적인 열심으로 무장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선교사가 놀라운 일을 행할 겁니다. 그러한 우리들, 그래서 이 땅 캄보디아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말씀으로 채워져서 모든 위기, 세상 사람들이 다 위기라고 하는 이 상황을 말씀으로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송가 가사에 그런 말, 가사가 있죠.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여러분 정말 예, 빈들의 마른 풀같이 우리들의 메마른 영적 땅이 <coughs> 쩍쩍 갈라져 있음을 인정하시고 성령의 단비를 간절히 사모하며 말씀으로 묵상으로 늘 무장되어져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이 저와 여러분의 힘이요 우리의 진정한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바꾸시면 됩니다. 이전까지 우리가 말씀을 소홀히 했고 이전까지 우리가 말씀에 약했다면 이 순간, 이 말씀을 듣는 이 순간부터 다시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에 나아가면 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 같이 중보의 기도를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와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 또 기도처소, 복음 전파자들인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 중보의 기도를 함께 나눕시다. 주변을 보면 열심히 사역하고 충만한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오랜 사역으로 인하여 지치고 메말라 있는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이는 마음의 분노가 가득 차서 뭐 때문에 그렇게 마음에 상처가 있고 화가 가득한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에 대한 불신이 쌓이고 변하지 않는 이들로 인한, 또 상처를 주는 이들로 인한 그 마음의 분노들이 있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결국 말씀드린 바 우리 안에 말씀이 채워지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우리를 장악하게 될 거예요. 슬픔, 지침, 분노, 배신감, 그런 노여움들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 있다면 과연 우리가 어떻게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기쁨으로 선포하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결국 우리는 우리 안에 이러한 것들을 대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이 채워지는 것은 곧 우리의 삶의 모든 근간이 반석이신 주초, 반석의 주초 위에 집을 세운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순간 힘들고 지쳐있는 우리의 삶 속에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 행함 있는 믿음을 보이기를 소망합니다. 행함 있는, 오늘 말씀의 핵심이 뭐예요? 듣고 행하는 자, 듣고 행하지 않는 자예요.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 그래, 우리 속을 말씀으로 채워야 되는구나. 늘 말씀이 채워 있어야 위기와 환난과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내 인간적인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있구나. 오늘 들으셨죠? 그럼 행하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사랑하며 말씀에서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이 바로 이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이 땅에 있는 교회들, 캄보디아 우리 선교사님들 안에 바로 이러한 말씀의 충만함을 위해서 우리 같이 중보의 기도 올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이 닥치기 전에, 위기가 오기 전에 말씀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굳건히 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하나님 분명한 그 행동의 촉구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였고, 말씀을 듣되 행하지 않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말씀을 늘 듣습니다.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 또 시시각각 때를 따라 우리에게 들려지는 수많은 말씀을 듣지만 정작 듣기만 하지 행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선포되는 말씀을 들었지만 이 시간이 끝나면 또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있을 것이고 행하지 않는 자가 있을 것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결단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안을 비운다라는 것은 우리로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무언가 채워져야 만족함을 누리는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을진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 아니라면 우리 안에 온통 세상적인, 그리고 온통 아버지 주님 이 불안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공포, 때로는 사람들에 대한 상처, 때로는 사람들로 인한 분노, 고통, 괴로움들이 우리를 가득 채울 것입니다. 하나님, 이런 것들을 몰아내고 오직 말씀으로 다시 우리를 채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것은 말씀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교에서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함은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인간된 노력으로 성령을 앞질러 우리의 생각대로 행할 때 문제가 발생하고 괴로움이 일어납니다. 선교사끼리 손을 잡고 일을 할 때도 정말 말씀으로 채워져서 말씀에 충만한 가운데 한다면 문제가 없을 텐데 우리의 이익이 우선되고 우리의 생각이 우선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지속할 수 없고 깨어지고 서로 원수 맺고 상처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부여잡고 들었는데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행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주님, 우리의 신앙이 변질되지 않고 이 거센 세상의 물결에 맞서 싸우는 힘센 용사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채울 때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목양의 모든 권속들과 이 시간 이 영상을 통하여 기도에 참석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듣고 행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시되 말씀으로 저들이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반석입니다. 그 반석에 집을 짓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도 행하지 않아 어리석은 자 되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며 바람이 불 때 무너짐이 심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분명한 삶의 길을, 지혜의 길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그 말씀 듣고 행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행함 있는 믿음으로 아버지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영적 무기력을 떨쳐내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 캄보디아를 중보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과 기도처소 아버지 주님 특별히 축복하여 주시고 그곳마다 놀라운 말씀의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으며 찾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아버지 만날 만한 때에 부르짖으며 주님을 간절히 찾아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이 땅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 선교사님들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주님 저들 안에 늘 말씀이 채워져서 말씀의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이 어둠의 권세가 사로잡고 있는 이 캄보디아 땅에 주의 복음으로 모든 어둠을 걷어내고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로 인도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전도자들이 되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행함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아버지 증명되기를 원합니다. 기름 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 자리에 함께 나와 아버지 간구하는 모든 영혼들, 하나님 저들이 갖고 있는 마음의 소원, 기도 제목들 주님 앞에 아뢰 때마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 안에서 모두 성취되어지는 놀라운 아버지 역사를 경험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감사합니다. 말씀 부여잡고 말씀으로 기도하며 말씀 반석이신 주님 앞에 우뚝 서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할렐루야. 감사드리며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지혜로운 자가 되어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 하셨고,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둘의 차이는 평상시에는 느끼지 못하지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서 바람이 불 때는 확연한 차이를 드러낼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만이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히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비결도 우리 안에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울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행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채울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들었는데 행함으로 반응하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시작합니다. 다시금 이전까지 우리가 게으르고 나태했다면 다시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마다 성령의 그 촉구하심에 믿음의 반응이 뒤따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밤에 기도 제목 갖고 나온 하나님의 권속들을 기억하시되 저들의 마음에 깊은 그 간절한 소원, 그 소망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시되 주 뜻 안에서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양교회를 위해 아버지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고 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과 연결된 모든 사역지 선교사님들 하나님 축복하셔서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되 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서로 다투고 분열되지 말게 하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말씀으로 하나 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놀라운 신앙 공동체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심을 감사드리며 평안한 밤 되게 하시고 늘 말씀으로 인한 기쁨이 충만하도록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에 마쳤지만 여러분 있는 처소에서 계속해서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